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그리고 이 시대에 진리를 갈망하는 모든 사명자 여러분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히 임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섭리 안에서 바울 정통진리 신학교의 개교를 선포하게 된 이 역사적인 순간을 맞이하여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이 신학교는 사도 바울이 전한 순수하고 정통한 복음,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은혜와 진리의 복음 위에 세워졌습니다. 오늘날 교회와 신학이 혼탁해진 시대 속에서 우리는 바울 신학의 원형을 회복하고 그 진리 위에 굳게 서서 교회를 다시 재건해야 하는 시대적 소명 앞에 서 있습니다. 바울 정통진리 신학교는 단지 신학 지식을 전달하는 학문기관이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하심 아래 진리로 거룩함을 이루는 사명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배우고 가르치되 성경 위에 세워진 바울 신학의 깊이를 체계적으로 훈련하고 그 진리를 삶과 사역 속에서 실천하는 진리의 제자들을 양육할 것입니다. 모든 가정이 신학교가 되고 모든 구성원이 신학생이 되어서 시간을 최대로 활용하고 물질 때문에, 환경 때문에 신학을 배우고자 했으나 지금까지 기회를 얻지 못한 모든 분들에게 아주 좋은 기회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이제 바울 정통 진리신학을 통해 바울이 전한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는 세계 선교의 사명자들을 길러내는 신학교가 되기를 간곡하게 바라며 축복합니다.